네.
대구 입단 전하고 전에 느낀 그 대구하고 이제 와서 진짜 경험해본 대구가 어떻게 다른지 느끼는, 느끼시는 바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거 한마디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제가 아마추어 때는 대구 에프씨가 그 순위로 봤을 때는 좀 밑에 있었던 것 같은데, 중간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와서 몸으로 겪어보고 이제 생활을 해보니까 정말 모든 팀들 다 만만치가 않다. 다 똑같은데 정말 만만치가 않고, 그다음에 정말 순위가 어느 정도 순위가 이렇게 바뀔 수 있다라는 걸 몸으로 제가 느낀 것 같아요. 직접 와서 대구 에프씨 직접 와서 해보니까.
뭐 저도 현우, 현우 형이 말했다시피 순위 뭐 여기 입단하기 전엔 순위로만 봤을 때는 아 그저 그런 팀이구나 생각을 했는데 막상 와서 같이 운동을 해보고 뭐 시합 뛰는 것도 보니까 전혀 다른 팀한테 뒤처지지도 않고 뭐 모자랄 게 없다고 생각해요. 다른 팀에 비해서. 뭐
아마추어 있을 때보다 확실히 프로 와서 운동하는 게 확실히 틀리고요, 일단. 그리고 어, 알게 모르게 긴장감에서 이제 하는 게 많고, 그리고 형들도 뛰어나고 그러다 보니까 아마추어랑 프로랑 좀 틀린 거를 많이 느끼고 있어요.
감독님에 대해 얘기하자면 한마디씩 뭐 하시면 어떤 스타일이고 어떤 감독님인지 이제 설명을 해주자면.
음, 감독님은 뭐 원래 제가 생각하기로는 감독님들은 원래 막 무게감 있고 뭐 좀 선수들하고 뭐 그렇게 막 친근감 있게 한다고 생각하진 않았는데요. 감독님 같은 경우는 먼저 선수들한테 다가와서 친근감 있게 해주고 선수들을 좀 더 편하게 해주시는 것 같아서 그게 너무 저도 좋고 뭐 다 좋은 것 같아요.
네, 감독님은 일단 아빠 같다? 일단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요. 어, 그리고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감독님들은, 어, 당성준 감독님께서는 정말로 이렇게 챙-, 많이 챙겨주시고 좋은 조언도 해주시고, 예, 그냥 감싸주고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감독님으로서.
네, 일단 너무나 일단 잘 선수들을 일단 잘 생각 많이 해주시고 배려 많이 해주시고 또, 어, 선수들께서, 어, 선수한테 와서 장난도 또 선수 긴장도 풀어주시고 그리고 좀 이렇게 신사적인 부분이 많으신 것 같아요. 항상 좀 침착하시고 그리고 말씀하실 때 같은 거 보면은 항상 말씀 잘하시는 것 같고 아, 배울 점이나 이런 게 많은 감독님 같습니다.
한승엽 선수만 데뷔전을 가졌고 나머지 두 선수는 더 뛰고 싶은 마음이 클 것 같아요.
네.
옆에서 지켜보고 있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일단 골키퍼는 한 명만 투입이 되는 거고 한 명이 출전을 하게 되면은 쉽게 바꾸지 않은 포지션이니까 어, 저도 정말로 뛰고 싶고 한데 그래도 기회는 분명히 오는 거니까 감독님께서 항상 말하듯이 주, 준비 잘하고 몸 끌어올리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정말 뛰고 싶어도 그냥 목표가 있으니까 그 과정 이루는 게 너무 행복하고 좋으니까 네. 그냥 뛰고 싶으니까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 저는. 네.
지금 이 카메라 보시고 감독님께 어필 한번 해주세요.
네. 감독님이요?
네.
감독님, 저 뛰고 싶어요. <laughs> 네, 기회 주신다면은 정말 팬분들이랑 그리고 감독님이랑 뭐 전 선수들한테 신뢰감 있게 좋은, 네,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꼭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네.
그럼 김용일 선수,
음, 뭐 물론 게임 경기 잘해서 경기를 뛰면 상관이 없는데 뭐 제가 여기 와가지고 아직 많이 모자라다는 걸 느끼고 음, 제가 원, 감독님이 원하는 스타일이 스타일을 추구하시는데 저한테 뭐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뭐 부탁 저한테 뭐 지시를 내려주시는데 제가 거기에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아직 많이 더 노력해야 될 것 같고 뭐 앞으로 계속 그 스타일을 바꾸고 감독님이 원하는 걸 계속 뭐 적극적으로 열심히 해 나간다면 언젠가 한 번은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해요.
김용일 선수 그럼 영상으로 한번 감독님께 어필을 해주세요.
어, 감독님 항상 저한테 어, 여성스럽다고 하시는데 어, 전혀 그렇지 않고요. 어, 감독님이 원하시는 대로 음, 스타일도 바꾸고 적극적으로 열심히 한번 노력하고 있을 테니까 꼭 기회 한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선수단 내에서 친한 선수들이 있고 아무래도 좀 어색한 선수들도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돼요.
네. 네.
만약 그 선수들을 한 명씩 뽑아보자면 혹시
어, 일단 저는 처음 왔을 때 같은 방 쓰게 된, 예, 터키에서도 그렇고 대구에서도 같은 방 쓰게 된 진호 형이랑 좀 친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어, 사실 좀 많이 괴롭히거든요. 네, 장난도 많이 치고 괴롭히면서도 많이 잘 챙겨주고, 또 이번에 새로 입단하게 된 그 저희 대학교 선배 김우진이랑도 친한 편이고, 네.
그
아, 진호 형 같은 경우는 장난이 좀 심해가지고 좀 많이 이렇게 장난을 많이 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남들은 무섭다고 하는데 저는 별로 그런 걸 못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장난 많이 치는 편이고 또 축구에 대해서도 많이 얘기해주는 편이에요. 진호 형. 프로 데뷔전 할 때도 진호 형이 많이 얘기를 했었고 골 넣을 것 같다고 꿈에서 너 골 넣는 꿈 꿨다고 그랬는데 제가 골 넣으니까 저한테 와서 형 말이 맞지?
살면서 좀 이런 부분 좀
어, <laughs> 일단 제가 이제 잘 때 이제 우리가 좀 습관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있거든요. 예, 저 그거 가지고 너무 뭐라고 하시는데 일부러 하는 거 아니니까 좀 이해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거 왜 하는 거예요, 근데 진짜?
아, 어렸을 때부터 이제 코랑 목이 좀 안 좋아가지고 축농증 비슷하게 그런 게 있어서 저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하는 건데 진호 형 그거 할 때마다 아, 그거 하면 나와도 되나?
아,
<laughs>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아 저는 담배 피시는 줄 알고 <laughs> 아, 오해했네요, 제가.
어, 어색한 선수는 뭐 딱히 그렇게 없는 것 같은데. 예.
옆에 선수 서로에게 서로에게
예? 흥일이요? 흥일이랑 현우는 뭐 대학교 때부터 봐갖고 흥일이는 뭐 막내다 보니까 그렇게 딱히 어색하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어색한 선수가 있다 하면 선수 간에서
저요? <laughs> 없는데. <laughs> 어, 이번에 들어온 이제 뭐 새로 들어온 민섭이 구십 년생인데 아무 친구고 좀 늦게 합류하다 보니까 뭐 어색하다 하면 뭐 말을 좀 안 한 편이라서 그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친한 선수는 뭐 조영훈 선수, 영훈이 형. 그냥 항상 뭐 토요일 운동 오전에 운동하고 일요일 쉴 때면은 음 같이 집에 안 가고 숙소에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집도 서울이고 저는 뭐 서울 쪽은 아니지만 뭐 좀 멀어가지고 항상 같이 숙소에 있는데, 그러면 영훈이 형이 같이 뭐 밥도 사주시고 같이 뭐 나가서 커피도 마시고 그래가지고 항상 붙어 다녀서 좀 많이 편한 것 같아요, 영훈이 형이.
주로 취미나 그런 다른 축구 말고 다른 거 있어요?
취미요? 취미 뭐 당구? <laughs> 당구.
당구는 얼마나 하시나요?
아, 못 쳐요. <laughs> 치는 걸 좋아하는데. 어, 여기 당구신, 당구신, 당구신. 치는 건 좋아하는데 잘 못 쳐요. 어색하다기보다 좀 어려운 선배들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냥 아직 좀 어리고 좀 나이 차이가 좀 워낙 많이 나다 보니까 좀, 좀 나이 많은 형들, 고참 형들한테는 좀 아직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누구한테나.
좀 먼저 다가가고 그런 스타일은 아니세요?
제가요?
네.
그런 스타일 아니에요. <laughs> 아, 네, 좀 그게 좀 심해서 부끄럼도 많고 좀 낯가림이 심해서. 근데 먼저 다가오셔주면 어, 제가 물론, 물론 다가가려고 노력해야지만 해야 되지만 어, 형들이 먼저 해주셔서 저도 그나마 편하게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저는 그 포지션이 골키퍼니까 일단 이양종 선수랑 그리고 이번에 신인 선수 배인영 선수 같은 방도 쓰고 항상 저희는 같이 다녀요. 그래서 뭐 운동할 때 뭐 힘든 거나 그리고 뭐, 뭐 하고 싶은데 안 됐다는 거 그러면 밤에 뭐 간식도 사 먹으면서 그리고 막 다 털어놓고 항상 그렇게 하, 하는데 주말마다 형들이 집에 갈 거 아니에요, 외박이면은. 근데 저는 서울 사람이고 이양종 선수는 부산 사람이고 배인영 선수는 대구 사람이에요. 근데 항상 집에 가시더라고요, 저만 버리고. 그래서 혼자 <laughs> 막 사진 찍, 사진 찍어서 막 보내고 형들한테. 네, 그리고 좀 서러운 것도 있는데 정말 잘 챙겨주고 그러는 것 같아요, 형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있어서. 네, 선수요? 어색한 선수는 이 흥일이 있잖아요. <laughs> 제가 막 당구 치자고도 막 먼저 다가가고 그러는데 별 반응이 없더라고요.
아까 다가오시면은 더 좋아하겠다고 하잖아요.
네.
아, 근데 당구를 치- 치자고 하는데 너무 잘 치니까 제가 재미가 없어요.
항상 이렇게 빼더라고요.
네, 재미가 없어요.
아, 재미가 없던 거지? 아.
<laughs> 단지 재미.
다음에 좀 먼저 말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예. 좀 실력을 키운 다음에 도전할게요.
알겠습니다.